안녕하십니까. 이번 강좌에서는 LabVIEW에서 사운드 파일을 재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강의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시다 보면은 그 사용자로 하여금 어떤 이벤트가 발생했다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어떤 사운드를 이렇게 재생을 시킬 필요가 있을 겁니다. 이럴 경우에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다음과 같은 함수들을 이용을 하면 손쉽게 이제 사운드를 생성할 수 있는 프로그래밍을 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블록 다이어그램의 함수 팔레트에 가보시면은 프로그래밍 카테고리 아래에 보면 Graphic and Sound라는 카테고리가 있고 이 아래에 사운드, 그 다음에 출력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제공하고 있는 뭐 사운드 파일 재생, 그 다음에 뭐 사운드 출력 볼륨 설정이라던가 사운드 출력 정보, 그 다음에 사운드 출력 지우기 함수를 이용을 해서 오른쪽 상단과 같은 프로그램을 구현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크게 이번에 실습한 거는 이제 두 가지를 좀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오디오 파일 중에서 이제 웨이브 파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확장자가 WAV인 WAV 파일을 재생할 때는 보시는 것과 같은 이런 함수들을 이용을 해서 재생을 하실 수 있게 되고요. MP3 파일 재생 같은 경우는 관련 함수를 이용을 해서 재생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래는 이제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를 이용을 해서 MP3 파일을 재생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참고로 이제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를 재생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전에 강의를 진행한 바가 있기 때문에 관련된 내용을 한번 찾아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코드를 간단하게 이제 코드 리뷰를 해보면 웨이브 파일 재생하는 코드는 이제 간단한 일반 디자인 패턴이죠. While loop 하나로 구성되어 있는 코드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while loop를 시작하기 전에는 이제 뭔가 설정 관련된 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운드 파일 재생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device ID를 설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내가 재생할 파일의 경로를 입력으로 인가를 해줍니다. 참고로 device ID 같은 경우는 내가 연결시킬 device 개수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0이면 이제 device 하나만 연결하겠다는 의미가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사운드 파일을 재생하는 정보를 얻었다고 하면은 그 다음에는 이 while loop가 1ms 기다림 함수를 이용을 해서 계속 이제 동작을 할 텐데, 첫 번째로는 사운드 출력 볼륨을 설정을 하고요. 다음으로는 사운드 출력 볼륨 설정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사운드 출력 정보를 읽어서 출력이 완료됐는지를 체크합니다. 그래서 완료가 되면은 완료가 되면은 이 값이 거짓이 됩니다. 그러면은 결국 그걸 반전시키면 참이 되기 때문에 while loop가 정지가 되겠고요. 결국 이 코드는 웨이브 파일이 재생이 다 완료가 되면 while loop가 정지가 되고 빠져나오면 이제 사운드 출력 지우기 함수를 이용을 해서 지우고 코드가 이제 끝나게 되겠습니다. 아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를 재생하는 코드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오토메이션 열기와 참조 닫기, 그 다음에 property node를 이용을 해서 자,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를 입력으로 인가를 해주고 그 참조 값을 이용을 해서 property node에서는 입력으로 URL 값만 받으면 그 URL에 해당하는 값, 어떤 그 파일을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에서 재생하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간단하게 이제 그 문자열 함수에서 제공하고 있는 뭐 경로 만들기나 뭐 경로 분리 이런 함수들을 이용을 해서 내가 플레이할 파일의 경로를 만들어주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자, 이론은 이상으로 마치겠고요. 자, 새로 만들기의 폴더에서 자, 사운드 파일 재생하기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 경로를 복사를 하고요. 자, 새 VI에서 컨트롤 S 경로를 붙여넣기 한 다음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웨이브 파일 재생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바로 이제 블럭 다이어그램에서 코딩을 해볼 텐데요. 자, 함수 팔레트에서 일단 while loop를 하나 만들어 놓을게요. 자, while loop 하나 만들겠고요. 그 다음에 Graphic and Sound에서 사운드 출력에 가보시면 사운드 파일 재생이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에러 클러스터와 그 다음에 device ID 정보를 연결해 주고요. device ID는 기본적으로 디폴트는 0으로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자, 여기서 라벨을 하면 이렇게 device ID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경로 컨트롤 하나 만들게요. path가 되겠고, 자, 네, 그냥 뭐 대문자로 바꿀게요. 아니면 한글, 자, 이렇게 할게요. path로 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제 UI를 꾸밀 때 저는 이제 실버 타입을 좋아합니다. 자, 파일 경로, 자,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자, 저는 이 경로는 그리고 웨이브 파일 하나 가져와야 되겠네요. 자, 음악에서 음악 샘플에서 자, 뭐 이런 걸 하나 가져오겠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실습을 하기 위해서 하나 웨이브 파일을 자, 하나를 가져오려고 하는데요. 자, beautiful.wave 파일 하나 가져올게요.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경로는 관련된 경로 하고 일단 웨이브 파일을 하고 자, 편집에서 선택된 값을 기본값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겠고요. 자, 다음은 이제 볼륨을 컨트롤 할게요. 이제 while loop 안에서는 자, 사운드 출력 볼륨을 설정을 하겠고요. device ID하고 error cluster 연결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입력으로 생성 컨트롤을 해서 자, 볼륨을 컨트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자, 상세 도움말에 가보시면은 이 볼륨으로 입력할 수 있는 값의 범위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0이면 음소거이고 100이면 가장 큰 볼륨입니다. 그래서 0에서 100 사이의 값이거든요. 그러면 얘를 일단 저는 마찬가지로 대체해서 실버의 숫자형 컨트롤로 바꾸고 자리 맞추는 가운데로 하겠고요. 그 다음에 자, property에서 데이터 입력에 기본 limit 사용을 해제하고 최소값은 0, 최대값은 100, 그 다음에 증가는 1로 하겠고 각각은 강제 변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되겠고요. 자, 이걸 좀 위치를 바꿔볼까요? 이렇게 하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사운드 출력 정보를 얻는 거죠. 아니, 사운드 출력 정보를 얻어서 자, Y에 정리하고 자, 사운드 출력 정보가 출력이 완료되는지 체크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실행 중이냐. 자, 그래서 저는 여기 boolean에서 복합연산을 이용을 해서 실행 중이면 이게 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행이 완료되면 거짓 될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여기에다가 하나의 반전을 하나 만든 다음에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아이고, 잘못했네요. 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생성에 컨트롤해서 정지 버튼을 하나 만들 거예요. 자, 저는 이걸 대체해서 실버에서 boolean에서 정지 버튼을 바꿀 거고요. 그 다음에 라벨을 보이지 않게 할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기계적 동작을 한번 볼게요. 동작에 보면은 놓을 때 스위치인데 저는 뭐 누를 때 latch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값은 stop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stop 버튼을 누르거나 또는 실행이 완료되면 while loop가 빠져나가게 저는 코드를 이제 운영할 거고요. 그 다음에 항상 while loop 안에는 기다림 함수를 넣으라고 했죠. CPU의 그 load를 줄이기 위해서 저는 100mm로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하겠고요. 그래서 이제 while loop를 빠져나가시게 되면은 이제 마지막으로는 다시 이제 사운드로 가셔가지고 자, 사운드 출력을 지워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은 자, MP3, 아니, 저 웨이브 파일을 재생하는 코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지금 웨이브가 이제 플레이 되는 거를 확인할 수 있게 되고요. 자, 잠시만요. 저는 지금 그 USB 헤드셋 쓰고 있기 때문에 제 목소리가 <laughs> 들리지가 않거든요. 근데 지금 스피커, 모니터 출력으로 나오는 소리가 이렇게 지금 이 막대바로 보이잖아요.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자, 소리가 지금 나오는 걸 저는 이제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고, 여기서 볼륨을 낮춰보면, 자, 아마 저는 들리지 않지만 이제 볼륨이 줄어들고 커지고 하는 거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웨이브 파일은 이렇게 이제 확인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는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를 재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에서 MP3 파일을 한번 재생을 해볼게요. 자, 일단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를 사용하시려고 하면은 컨트롤 팔레트에서 자, 여기 보시면 .NET and ActiveX에 보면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름을 간단하게 WMP라고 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한 가지 해주셔야 될 게 고급에서 이 디자인 모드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디자인 모드를 일단 해제를 해주시고요. 자, 다음으로는 자, 이름은 MP3 파일 재생하기로 하겠고요. 자, 블록 다이어그램에서 이름은 또 마찬가지 WMP로 하겠고, 자, 블록 다이어그램에서 코딩 하실 때는 연결에 가보시면은 ActiveX라는 게 있고 오토메이션 열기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용을 해서 일단 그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에 대한 참조 정보를 얻게 되고요. 그 다음은 이제 property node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property node를 쓰시고, 자, 여기에 참조번호를 인가를 해주시고요. 그러면은 내가 사용할 수 있는 property node 속성을 가지고 있는데 URL을 얻겠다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쓰기로 변경을 하시고, 자, 이 다음에 참조 닫기로 해서 닫아 주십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됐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 URL만 넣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URL을 넣는 방법은, 자, 프로그래밍에서 파일 IO에서, 자, 파일 상수에 가보시면은 현재 VI 경로가 있습니다. 현재 VI 경로를 가져오고, 자, 여기서 경로를 분리할 거고요. 자, 경로를 분리한 다음에 여기서 다시 경로 만들기를 할 거예요. 경로 만들고 내가 여기서 이제 파일명을 하나 지정을 할 겁니다. 생성 컨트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는 뭐 file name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이게 지금 경로 정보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자, 문자열에 가보시면 경로를 문자열로 바꾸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문자열로 바꿔주고, 자, 이렇게 이제 URL 정보를 넣어주는 거죠. 이 URL 정보가 어떤 값인지를 알기 위해서 여기에 indicator 하나 달겠습니다. URL이라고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좀 front panel을 좀 꾸며 보겠습니다. 일단 file name 다시 undo로 하겠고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겠고, 그 다음 file name은 자리 맞춤 가운데로 하겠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mp3 파일 재생하기 위해서 이걸 가져오겠고요. 실행을 해볼게요. 플레이를 하고, 자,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지금 플레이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mp3 파일뿐만 아니고, 이게 아니고, 자, 여기 보면은 웨이브 파일도 플레이가 가능하거든요. 멈추고 웨이브 파일 복사하고 플레이한 다음에 실행을 해보면 웨이브 파일도 재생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그 웨이브 파일 재생을 하기 위한 함수 사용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mp3 웨이브 파일 이외에 오디오 파일 재생할 때는 이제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를 이제 실행을 해서 재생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